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팔로우 리스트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마요르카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브라이튼이라고 하면은 이건 대박인 게 이강인이 가면 좋은 팀이 브라이튼이라고 얘기했었잖아. 그 영상 심지어 있어. 아스날, 맨시티, 브라이튼 요런 데는 괜찮아. 브라이튼 경기력이 좋은 팀을 얘기. 이강인 스타일을 마음껏 보여줄 수 있는 팀. 빌드업도 하고 어느 상대를 만나든 상대가 누군지 간에 빌드업을 하고 본인들의 축구를 구사하는 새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협상 중이어도 4-2-4 느낌을 씁니다. 그러면 공미 자리가 있어요. 공미 자리를 이강인을 뛰게 한다? 랄라나 대체자로. 와우! 랄라나! 드디어 넘버 10! 드디어 이강인이 넘버 10을 뛴다? 진짜 이강인 축구 시작되는 거야 이러면. 미토마가 뛰고 강인이가 넣어주고.
So far, so how's the evening so far? So how's the evening so far? So how's the evening so far?
팀에 남아서 이적할 마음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나갈 것 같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는데 요거를 보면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 아, 이강인 선수가 잘하면 나갈 수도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까지 볼 수 있죠. 근데 buyout 제시를 안 했으면 이게 문제가 되죠. 이제 이게 요즘 시대는 너무 SNS 시대라서 언팔한 거를 보고 있다는 거잖아. 근데 도대체 이거 누가 보고 있는 거야? 누가 이강인이 팔로우가 늘었나, 누가 이강인이 뭐 누구를 언팔하나, 누구 팔로우하나, 이거 누가 들여다보고 있는 거야? 대단한데? 이거 처음에 발견한 사람 진짜 리스펙이다. buyout은 지불하면 구단 의사 상관없이 이강인이 오케이 하면 갈 수 있어요. 구단이 상관없어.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팔로우 리스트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마요르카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팔로우가 사라진 것도 사라진 건데 하나 더 보여줄게. 이거 봐. 발렌시아는 심지어 아직 있잖아. 발렌시아는 아직 팔로우하고 있는데 마요르카가 사라졌어. 근데 원래 자기가 팀을 떠난다고 그 팀을 언팔하지 않지 않거든? 이게 본인 팀을 원래 언팔하지 않아요. 이 언팔이라는 거는 잘 안 하는 거야. 원래 자기가 그래도 뛰었던 팀인데. 야, 근데 이거 뭔가 큰 사건이 있었나 본데? 언팔할 정도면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이강인 선수의 리스트가 떠야 됩니다. 마요르카, 뭐 대한민국 국가대표 이런 게 있어야 돼. 근데 여기서 심지어 이게 사라졌다는 거. 여기서 이제 본인이 마요르카 선수다, 여기 없어졌어. 많은 걸 이거는 의미하는 거 아닌가요? 난 이거 내가 영국에서 오래 살아봤고 이래서 아는데 선수들이 떠난다고 진짜 잘 언팔 안 해요. 그냥 이건 거 같아. 내가 그냥 한번 문도그의 망상 한번 해볼까요? 또 문도그의 망상이 또 틀린 적이 별로 없거든. 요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두 가지 경우인데, 첫 번째 경우는 이강인이 저는 팀에 남고 싶다, 이번 시즌 더 열심히 해서 저는 여름에 더 좋은 팀으로 가고 싶다, 지금 팀에서 경기도 많이 나서고 있고 경기력도 올라오고 있고 이런 이슈들이 있으니까 저는 팀에 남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팀에서 아니 야 buyout이래, 야 우리 돈 벌게 너 나가, 너 보낼 생각이야, 우리 이 buyout 오퍼를 거절할 수가 없다, 지금 너 주가 올렸을 때 너를 보낼게. 그러니까 이강인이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풀로 뛰고 싶고 마요르카에서 더 하고 싶습니다 했는데 마요르카 입장에서는 아니야, 우리 지금 너로 수익 벌 수 있을 때 벌래. 지금이야. 나가렴. 이러면서 트러블이 생겼을 수도 있어. 요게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망상은 이런 게 있습니다. 구단들에서 이강인에게 buyout을 제시, 혹은 buyout까지는 아니어도 거절하기 힘든 팀이 제의를 함. 만약에 요렇게 했어. 요렇게 했다고 쳤을 때 이강인이 팀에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저는 이적을 가고 싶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기회이고 저는 왼쪽 윙이 아닌 더 공격적인 역할을 부여받고 싶습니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어. 근데 거기서 이제 팀이 안 된다. 우리 잘하고 있고 너가 필요하다. 우리는 이적을 거절한다. buyout은 온 적이 없다. 이렇게 이제 구라를 친 거야. 예를 들어 buyout은 온 적이 없다라고 구라를 칩니다. 근데 이강인 에이전트가 알아보니까 사실은 buyout A가 왔었음. 그러다 보니까 그 사실을 알게 된 이강인 마요르카 들어가서 구단이랑 얘기하다가 빡쳐서 언팔. 나 이 구단에서 뛸 마음 없다. 이제 너희들은 나에게 배신감을 줬다. 어떻게 믿고 축구하냐. 요런 느낌. 현재 캉진리가 이적을 갈 만한 팀 냉정하게 봤을 때는 어디냐? 1 뉴캐슬, 2위가 아스톤빌라, 3위가 페예노르트, 뭐 4번이 레알 베티스. 요 정도? 이강인이 정말 잘하지만 지금 뉴캐슬 여러분들 3등을 달리고 있는 팀이에요. 3등. 뉴캐슬의 이적이 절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가게 되면 진짜 다시 시작해야 돼. 주전 경쟁을. 그러니까 완전 새로운 주전 경쟁에 들어가야 돼. 왜냐면 이거 봐. 이게 순위란 말이야. 뉴캐슬 11점 실점했습니다. 11점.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리그 최소 실점 팀이에요. 그만큼 뭐냐? 수비를 빡세게 한다는 겁니다. 지금 나오는 얘기 중에 뉴캐슬에 가게 되면 조엘링턴이랑 경쟁을 한다. 이건데 나는 그게 아니라 봐. 뉴캐슬 가면 사실 알미론이야. 오른쪽 윙. 진짜 딱 요 느낌이야. 절대 조엘링턴이랑 경쟁거리가 되지 않아요. 지금 조엘링턴은 완전히 스타일이 다른 선수기 때문에 조엘링턴이랑 이 선수랑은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진 않아요, 저는. 그리고 사실 뉴캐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이런 이슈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뉴캐슬은 지금 안토니 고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든. 조엘링턴은 선수만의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강인과 너무나도 다른 느낌이에요. 요게 멤버야. 거의 안 바뀌어 얘네도. 지금 이게 거의 주전 멤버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럼 트리피어 여기 이제 롱스타프 요 자리나 윌록, 그러니까 롱스타프, 윌록, 조엘링턴, 알미론 요 네 자리 중 하나를 뛸 수 있는 거잖아 이강인이. 사실 조엘링턴은 피지컬이 너무 좋습니다. 피지컬 너무 좋고 dribbler이기도 하고 얘가 골도 많이 넣고 뉴카슬에서 PK도 차잖아. 그러니까 얘를 빼기가 쉽지 않아 사실.
근데 알미론 자리인데 알미론의 활동량이 사실 어마어마해요. 이 알미론이 뛰는 양이라든가 뛰는 거리라든가 속도감이라든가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알미론이랑 트리피어의 이 조합이 현재 굉장히 잘 맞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서 알미론을 밀어낸다? 조엘링턴을 밀어낸다? 사실 힘듭니다. 근데 윌록도 사실 얘 아스날 쩔이잖아. 얘가 근데 활동량이 뒤져. 얘가 뉴캐슬에서 더러운 짓을 다 해요. 경기 많이 뛰잖아. 막 태클 깔고 막 싸우고 갖다 박고 이런 걸 다 하는 애야. 뉴캐슬에서 얘 밀어내기가 쉽지 않아요. 얘도 어리고 영국산이야. 롱스타프 자리를 우리가 안 볼 수가 없는데 롱스타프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그냥 닭주전이에요. 얘네가 주전이 잘 안 바뀌어. 원래 우승하는 팀이나 리그에서 잘 나가는 팀은 여러분들 선발 명단이 잘 안 바뀝니다. 20경기 뛰었잖아. 20경기. 선발 명단을 자주 바꾸면 좋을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이강인이 냉정하게 가면 요 멤버의 조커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조커 역할. 근데 또 조커를 하러 간다? 현재 주전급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강인이 조커 역할을 하러 갈 필요가 있나? 이 언팔이 나는 되게 좀 궁금해. 레스터 때 경기도 보면 라인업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 라인업이 그대로예요. 그냥 그대로. 아, 근데 조 윌록이 기술적으로는 이강인보다 부족하지. 근데 조 윌록이 체력, 체격, 뭔가 가운데서 싸움 붙는 거 이게 훨씬 좋아, 강인이보다. 그리고 뉴캐슬은 사실상 알미론과 조엘링턴이 충분히 풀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상황. 이강인 브라이튼 떴다고? 어? 아니 맞아? 강인이 브라이튼 떴어? 브라이튼 지금 가십 나왔어? 브라이튼이면 이강인한테 진짜 잘 맞지. 내가 옛날에 그 말 한 적 있지 않아요? 아니 내가 이강인 브라이튼 같은 데 가면 좋겠다라고 한 적 있지 않나? 이강인이 가면 좋은 팀이 브라이튼이라고 얘기했었잖아. 그 영상 심지어 있어. 아스날, 맨시티, 브라이튼 요런 데는 괜찮아. 브라이튼 경기력이 좋은 팀을 얘기. 이강인 스타일을 마음껏 보여줄 수 있는 팀. 빌드업도 하고 어느 상대를 만나든 상대가 누군지 간에 빌드업을 하고 본인들의 축구를 구사하는 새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들의 축구를 구사하는. 그래서 뭔가 이강인이 이번 시즌에 이적설이 현재 지금 나는 오늘 경기 선발로 안 나온 걸로 인해서 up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합니다. 예, 이강인이 가서 뭐 잘할 것 같냐 못할 것 같냐 요거를 물어본다면 무조건 잘해요. 지금 이강인은 non EU 이거 뚫고 뛰어야 하는 상황이야. 그러면 바르셀로나가 이강인을 영입할 수가 없어. 레알이 영입을 할 수가 없어. Non EU 선수 누구 데려옵니까? 막 비니시우스 얘 빼고 이강인을 살 거야? 아니잖아. 비니시우스를 빼고 이강인을 살 거야? 불가능한 소리잖아. 그러니까 요런 거를 봤을 때 안 돼. Non EU이기 때문에. 이강인이 축구를 그러니까 잘하는 팀을 갔으면 좋겠어. 꼭 빅 클럽, 좋은 구단, 막 강한 구단 이런 느낌보다는.
경기를 주도하려고 노력하는 팀, 아래서부터 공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팀, 이런 팀에 이적을 해야 이강인의 주가가 올라가고 이강인의 실력이 올라가고 뭔가 이강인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가지, 그런 팀이 아니라 맨날 이렇게 수비만 하고 뭐 전방 압박도 제대로 안 하고 맨날 내려가지고 5-4-1로 쓰고 이런 수비하는 축구팀에서는 이강인이 사실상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왜냐? 5-4-1로 내려서서 수비하는 팀 원하는 거 기동력이야. 그냥 기동력이야. 근데 이강인 냉정하게 기동력이 좋진 않아. 이거는 모두가 알아. 발기술이 좋고 패스 능력이 좋고 센스가 좋고 열심히 뛰고 의지가 넘치고 의욕이 넘치는 건 알겠지만 이런 5-4-1로 내려서 수비하는 팀이 필요로 하는 그 기동력이 부족해요. 이 문도그의 망상이 와우!
아니야, 근데 이강인이 진짜 많아요.
아니 브라이튼은 무조건 되지. 아이, 나 방송 끌라 그랬는데 못 끄겠다. 여러분들 진짜 브라이튼이라고 하면은 이건 대박인 게, 야, 내가 이것도 비교해야지. 그러니까 협상 중이어도 와, 가보자. 야, 자, 문도그가 또 최근에 여러분들 이거 브라이튼 만약에 가잖아. 브라이튼 만약에 가면 나 너무 행복해. 왜 행복한 줄 알아? 브라이튼 감독 분석을 다 해놨거든. 아니 문도그 데제르비 얼마 전에 했잖아. 감독 데제르비 분석을 했단 말이야. 와, 이거 이렇게 이어지나? 야, 데제르비 축구에 이강인 사랑하는 게 여러분들 왜 중요하냐면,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보여드릴게요. 빌드업 때 4-2-4 느낌을 씁니다. 그러면 공미 자리가 있어요. 공미 자리를 이강인을 뛰게 한다? 랄라나 대체자로. 와우, 랄라나 드디어 넘버 10! 드디어 이강인이 넘버 10을 뛴다? 진짜 이강인 축구 시작되는 거야 이러면. 와우, 캉신 리 come on. 미토마가 뛰고 강인이가 넣어주고. 야, 와, 나왔습니다. 역시 문도그의 망상은 틀리지 않습니다. 이강인이 물었다. 마요르카는 1월에 지금 제안을 듣고 싶어하지 않지만 여름을 위한 문을 엽니다. 플러스 10 밀리언에 대한 테이블에는 브라이튼과 라리가 클럽의 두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대화는 앞으로 며칠 동안 계속됩니다. 두 개의 클럽이 있다고 합니다. 라리가 클럽 하나랑 브라이턴. Oh my god. 야, 이거 무조건 브라이튼이다. 강인아, 데제르비한테 가자. 강인아, 데제르비 가야 된다. 이거 진짜. 이거는 국뽕이 아니라 강인아, 데제르비한테 가야 돼. 기회야. 아니, 제가 항상 했던 말이 뭡니까? 이강인이 잘하려면 뭘 해야 된다 그랬어? 그 아름다운 축구를 하는, 하고자 하는 그 축구를 하는 팀을 가야 된다 그랬잖아. 이거는 가야 돼, 가야 돼, 진짜. 야, 이건 진짜 가야 돼. 이건 안 가면 안 돼. 브라이튼 축구는 가야 됩니다. 돈 있어, 브라이튼. 최근에 트로사를 보냈기 때문에 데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230억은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메꿔줄 수 있잖아. 이강인 티셔츠 사서 가능한 부분이잖아. 우리 캉진리의 소녀 팬들만 캉진리의 유니폼 사도 230억 메꿔집니다. 문도그의 망상 현실이 됩니다. 저는 이강인이 브라이튼 갈 것 같습니다. 이거 왜냐면 트로사르 보내고 어차피 지금 랄라나도 사실상 거의 코치 겸 선수거든요. 랄라나가 여러분들, 에듬 랄라나가 거의 코치 겸 선수예요. 지금 여기 팀에서. 미드필드진에 길모어 있죠. 카세이도, 파스칼, 랄라나, 에담 랄라나 34살이란 말이야. 딱이지. 랄라나 대체자로 딱이지. 해볼만 하잖아. 뉴카슬이랑 다르잖아. 여기서는 진짜 오히려 경쟁해볼만 한 게 포메이션이 해볼만한 포메이션이에요. 포메이션 자체가 진짜 이게 포메이션이 가장 중요한 게 이강인한테 어울린다는 거고, 후방 빌드업을 하고 그 하는 축구 자체가 이강인 축구랑 어울리는 축구라는 거야. 여러분들, 브라이튼은 전방에서 누르기도 하고 브라이튼은 지배하는 축구를 가져가려고 한단 말이야. 와, 오른쪽 윙이나 랄라나 자리 제발. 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 나 오늘 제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오늘은 아무것도 안 먹고 한 끼만 먹자 이랬거든. 오늘 갈매기살 먹고 왔어. 오늘 김코치랑 갈매기살 먹고 왔거든. 이게 이렇게 이어지나? 이거 드립이 아니야. 진짜 레알 갈매기살 먹고 왔어. 김코치 인증해줄 수 있나요? 누가 보면 끼워 맞추는 줄 알아요. 야, 오늘 우리 갈매기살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먹었습니다.
어! <laughs>
브라이튼 유니폼의 로고가 갈매기입니다.
그 갈매기살을 우리가 먹었는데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원래 사장님이 음료수 서비스를 안 줬단 말이지. 근데 오늘 갑자기 음료수 서비스를 줍니다. 이게 뭐죠? 그 바닷가 이런데 해변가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마요르카도. 브라이튼 좋지. 여기 안에 놀이기구 있고. 그래서 오늘 경기 안 풀렸다 하면은 미토마랑 여기 가서 놀이기구 요거 이거 삥 돌아가는 거 이거 있거든. 경기 안 된 날은 미토마랑 가가지고 요거 한번 타면 되잖아. 기분 안 좋을 때. 그 여기서 저쪽으로 쭉 가면 낚시하는 곳이 있어요. 낚시. 거기는 낚시 한번 줄 던졌다 하면은 어떤 경우인지 압니까? 새벽에 낚시하잖아요. 고등어가 4마리 6마리씩 올라와요. 고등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낚싯줄 딱 던지고 해서 딱 하잖아요. 진짜 고등어 요만한 게 막 5마리 6마리씩 물려 올라오면 이거 개 땡기는 거야. 그러면은 가가지고 하루에 진짜 고등어를 100마리 정도 잡아와요. 진짜 100마리 정도 잡아요. 진짜 밤새가지고. 옛날에 내가 가디언 아저씨랑 거기 가서 낚시 많이 했거든. 와, 허언증이 아니야. 문도그의 이 진짜 썰들은 구라가 없어요, 여러분들. 내가 그때 그 얘기했거든. 맨시티, 아스날, 브라이튼 이런 데 가야 된다고. 이쁜 축구하는데. 그때 욕 많이 먹었거든. Fish and chips. 강인이 fish and chips 한번 맛 봐야지. 이 fish and chips는 어떻게 먹냐? 야, 이렇게 딱 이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야, 그 여러분들 마요네즈가 아닙니다. 그 흰색 소스 이상한 거 있어요. 갈릭 소스 비슷한 거. 그 갈릭 소스에다가 레몬 솔트배 스타일로 쫙 레몬 짜가지고 갈릭 소스에다가 케첩 살짝 넣어가지고 손으로 먹어야 돼 이거.
쳤답니다. 피시앤칩스가 맛없다고 하는데 피시앤칩스 존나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먹는 법만 알면 이 피시앤칩스 기가 막힙니다. 야, 갈매기들. 이게 브라이튼이지. 이거 봐. 내가 이거 내 망상 2 맞았네. 아까 문도그가 올린 문도그의 망상 2가 맞았습니다. 후자네, 후자. 강일리 gets angry at 마요르카. 야, 강인아, 더 화내, 더 화내. 야, 브라이튼이야 지금. 강인아, 지금 너도 알잖아. 브라이튼이라고. 이거야 지금. 강인이도 화내는 거야. 아니, 야, 브라이튼이라고. 아스톤빌라 아니라니까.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야, 간절하잖아 브라이튼. 아기레도 본인 팀의 최고의 선수를 잃고 싶지 않아 한다. 강인이는 현재 자기들에게 정말 중요한 선수다. At the moment on the newspapers has been confirmed Mallorca is no offer on the table. 그러니까 마요르카가 구라친 거야. 아무 오퍼도 없었다. 아무 오퍼도 없었다라고 구랄 친 거지. 이러면은 자, 어떤 거냐? 벌써 내가 봤을 때 이강인이 마요르카를 언팔했다는 증거 뭐냐면 브라이튼이 접촉을 했고요. 혹은 하나의 클럽이 더 뜨고 있잖아요. 스페인 라리가에. 그럼 라리가에서 그 구단 하나가 이강인한테 buyout 낼 테니까 하자가 된 거야. 이강인은 따로 그 접촉을 받은 걸 거야. 에이전트를 통해서. 그니까 언팔했겠지. 아니면 언팔 안 하지. Buyout 아니면 못 나가는 거 알잖아. 근데 그 팀에서 이거는 미리 buyout에 대한 얘기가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거 들어간 거야, 언팔. 어느 정도 협상 테이블이 된 거야. Buyout이면 못 막아. 이게 못 막는 거니까 이강인이 언팔을 하지. 막는 거였으면 언팔 안 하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떠난다. 안 떠나면 내가 떠난다. 각종 매체에 따르면 이강인님께서 요청하신 마요르카를 지금 들어보자. 브라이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들은 현재 그를 위해 이상을 제안합니다. 조항은 1700. 아, 이거 무조건 더 내지.
그럼 마요르카는 1,700만 달라고 하고 꼬마는 1,000만에서 쇼부 보려고 하고.
이게 buyout이니까. 아, 이거 무조건 내죠. 아틀레티코랑 왜냐면 브라이튼 입장에서는 트로사르 나간 상태야.
예.
램프티까지 나가.
예.
보강해야 돼. 보강해야 되고 아틀레티코도 어쨌든 주앙 펠릭스 임대 내보냈잖아. 어쨌든 이강인도 어쨌든 그런 공격형 미드필더 느낌 나잖아.
충분히 나죠.
아, 이거 간다. 간다. 야, 각 나왔다.